할렐루야. 6월 마지막 주 예배에 오신 여러분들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여러분, 이제 청년부 예배에 예배 에티켓이 생겼습니다. 저희가 짧게 한번 안내 드릴게요. 자, 첫 번째, 예배 시작 10분 전 착석입니다. 예배 시작 10분 전이면 몇 분이죠? 2시 50분. 근데 우리 2시 50분에 몇 명이 나와 있을까요? 여러분들 2시 50분에 꼭 자리에 착석해 주셔서, 그리고 특히 본인 셀 자리에 앉아 주셔서 예배에 집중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우리 예배를 위해서 같이 중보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음료는 예배 전까지. 자, 우리 지금 <laughs> 앞에 음료 있는 친구들 몇 명이죠? 꽤 있죠. 물론 저도 있습니다. <laughs> 저부터 음료를 가져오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예배당 들어오시기 전까지 커피나 음료수들은 다 드시고 분리수거 하신 다음에 예배에 들어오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세 번째, 우리 목사님이 강조하시는 거 있으시죠? 뭐죠? 성경책, 본인의 성경책을 항상 꼭 들고 다니셨으면 좋겠습니다. 같이 들고 다니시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깊이 묵상하는 우리 청년부 됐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네 번째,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예배 시작 10분 전에 오셔서 각각 자리, 셀별로 자리 해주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예배 중에 이동은 자제해 주시기 바랍니다. 목사님이 말씀하시는 데 있어서 하나님의 말씀이 전달되는 가운데 우리가 움직이고 분주한 행동들을 하다 보면은 옆에 있는 사람들도 집중이 깨지고 앞에서 말씀해 주시는 목사님도 집중이 깨지실 수 있으니까 우리가 모두 예배를 지켜가는, 하나로 만들어가는 우리 귀한 청년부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핸드폰 무조건 무음이나 진동을 해주시고 우리 예배를 사모하는 마음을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우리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고 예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네, 아멘. 여러분 6월 한 달 동안 잘 지내셨나요? 6월 초에는 막 비도 많이 오고 이게 여름인가 하는데 6월 둘째 주부터 갑자기 더워지기 시작하더니 저는 오늘 죽는 줄 알았습니다. 오는 길이 너무 덥고 습하고 쉽지 않았는데 여러분 6월 이번 달 청년부의 주제가 뭐였을까요? 아시는 분 계실까요?
아무도 안 계신가요? 네, 6월달 청년부의 주제는 우리를 향한 사랑이었습니다. 우리를 향한 누구의 사랑일까요? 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여러분 6월 한 달 동안 하나님의 사랑을 만끽하면서 사셨나요? 저는 하나님의 사랑을 눈앞에 마주하면서도 저의 유익과 저의 우선순위를 쫓다 보니까 하나님의 사랑을 못 본 척하고 계속 저의 것을 쫓아갔던 이번 한 달을 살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 주 예배를 준비하면서 굉장히 많이 후회했고 굉장히 많이 회개했던 것 같습니다. 언제나 우리를 향해서 하나님의 사랑이 끊임없이 따라오고 부어지고 있는 가운데 우리가 그것을 왜 귀하게 생각하지 않고 되게 그냥 언제든지 있는 것처럼, 언제든지 우리가 옆에 있는 걸, 우리가 가지고 있는 핸드폰을 바로 집을 수 있는 것처럼 그렇게 쉽게 생각했는지 한번 생각해보고 반성을 하게 되는 시간이었는데요. 여러분들 삶 속에서 하나님의 사랑이 어떤 의미인지 한번 깊이 생각해보시고 또 새로운 7월을 살아가시는 데 있어서 하나님의 계획 안에서 살아가실 수 있도록 살아가기를 여러분들의 삶을 축복하고 제가 응원하겠습니다. 우리 같이 찬양할 텐데요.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같이 한번 생각하면서 같이 고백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같이 예배 시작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이 시간 우리를 향한 주님의 사랑을 같이 찬양하며 나아가겠습니다. 나를 향한 주의 사랑.
나를 향한 주의 사랑 산과 바다에 넘치니 내 마음 열 때 주님 나에게 참 자유 주셨네. 늘 진리 속에 거하며 나의 손을 높이 들고 언제나 주님의 사랑을 노래하리.
할렐루야. 이 시간 우리 자리에서 일어나 우리에게 끊임없이 부어지는 주님의 사랑을 같이 고백하겠습니다. 나를 향한 주의 사랑.
나를 향한 주의 사랑 산과 바다에 넘치니 내 마음 열 때 주님 나에게 참 자유 주셨네. 늘 진리 속에 거하며 나의 손을 높이 들고 언제나 주님의 사랑을 노래하리. 주의 사랑 노래하리라. 영원토록 노래하리라. 주의 사랑 노래하리라. 영원토록
우리 한 번 더 고백합시다. 주의 사랑 노래.
주의 사랑 노래하리라. 영원토록 노래하리라. 주의 사랑 노래하리라. 영원토록 노래하리라.
내가 춤을 출 때 다 비웃겠지만 그들도 주 알게 되면 함께 기뻐 춤을 추게 되리. 우리 같이 고백합시다.
내가 춤을 출 때 다 비웃겠지만 그들도 주 알게 되면 함께 기뻐 춤을 추게 되리.
할렐루야. 주의 사랑 노래.
주의 사랑 노래하리라.
아멘.
영원토록 노래하리라. 주의 사랑 노래하리라. 영원토록 노래하리라.
우리 한 번 더 고백합시다. 주의 사랑.
주의 사랑 노래하리라. 영원토록 노래하리라. 주의 사랑 노래하리라. 영원토록 노래하리라.
할렐루야. 우리를 향한 주님의 사랑에 기뻐하며 우리 주님께 감사의 박수 올려드립시다. 아멘.
할렐루야. 이 시간 우리의 삶의 주인 되신 높으신 주님의 이름을 함께 찬양하며 나아갑시다. 같이 고백하겠습니다. 높으신 주,
높으신 주, 거룩한 주, 손을 들고 주 찬양해.
아멘. 위대한 주,
위대한 주,
아멘.
영광의 주, 손뼉치며 주 찬양해.
아멘. 주 백성 자유케,
주 백성 자유케 했네.
아멘.
우리를 구원하셨네. 영원히 송축해, 영원히 찬양해, 그 이름에 합당한 영광을.
아멘.
영원히 송축해, 영원히 찬양해, 그 이름에 합당한 영광을.
우리 한 번 더 고백합시다. 높으신,
높으신 주, 거룩한 주, 손을 들고 주 찬양해.
아멘.
위대한 주, 영광의 주,
손뼉치며
손뼉치며 주 찬양해.
아멘.
주 백성 자유케 했네. 우리를 구원하셨네.
영원히,
영원히 송축해, 영원히 찬양해, 그 이름에 합당한 영광을.
아멘. 영원히,
영원히 송축해, 영원히 찬양해, 그 이름에 합당한 영광을.
할렐루야. 우리를 구원하신 주님을 같이 고백하겠습니다. 주 백성 자유케 했네. 우리를 구원하셨네. 주 백성,
주 백성 자유케 했네. 우리를 구원하셨네. 영원히 송축해, 영원히 찬양해. 그 이름에 합당한 영광을.
영원히 송축해,
영원히 송축해, 영원히 찬양해.
우리 한 번 더 고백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영원히 송축해,
영원히 송축해, 영원히 찬양해. 그 이름에 합당한 영광을.
아멘.
영원히 송축해, 영원히 찬양해. 그 이름에 합당한 영광을.
아멘. 우리의 삶에 늘 기쁨 되시는 주님께 우리 영광의 박수 올려드리며 나아갑시다. 아멘. 할렐루야. 우리의 삶에 구원자 되신 주님의 이름을 우리 목소리 높여 고백하며 나아갑시다.
세상 창조주, 온 세상 구원자, 모든 것 이기신 능력의 하나님.
아멘. 우리 한 번 더 고백합시다. 온 세상 창조주,
온 세상 창조주, 온 세상 구원자, 모든 것 이기신 능력의 하나님, 모든 만물 주를 찬양해.
네, 모든 민족,
모든 민족 주께 경배해.
모두 승리하리,
모두 승리하리, 열방 얻게 되리. 하나님께서 통치하시네.
아멘.
모두 승리하리, 열방 얻게 되리. 위대하신 왕 여호와.
아멘. 우리 이 시간 다시 한번 목소리 높여 고백합시다.
하나님 열방을 우리에게 주셨네. 그 명령 따라서 열방을 취하리. 모든 만물 주를 찬양해.
아멘.
모든 민족 주께 경배해. 모두 승리하리, 열방 얻게 되리.
아멘.
하나님께서 통치하시네.
모두 승리하리.
모두 승리하리, 열방 얻게 되리. 위대하신 왕 여호와.
우리 찬양 할렐루야로 주님을 고백하겠습니다. 찬양 할렐루야, 찬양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통치하시네. 찬양 할렐루야, 찬양 할렐루야, 위대하신 왕 여호와. 우리 같이 고백합시다. 찬양 할렐루야,
찬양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통치하시네. 찬양 할렐루야, 찬양 할렐루야, 위대하신 왕 여호와.
우리 더 큰 목소리로 찬양 할렐루야,
찬양 할렐루야, 찬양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통치하시네. 찬양 할렐루야, 찬양 할렐루야, 위대하신 왕 여호와.
아멘. 우리의 삶을 언제나 통치하시고 우리의 삶의 왕 되신 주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립시다. 아멘. 할렐루야. 언제나 우리의 삶을 사랑으로 이끌어가시는 우리 주님의 이름을 같이 고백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사랑은 여기 있으니 내게 찾아오셨네. 그가 먼저 날 사랑하사 아들 보내주셨네. 사랑은 여기 있으니,
사랑은 여기 있으니 내게 찾아오셨네. 그가 먼저 날 사랑하사 아들 보내주셨네. 오 위대하신 주의 이름 높이리라. 사랑 그 사랑 온 세상을 비추시네. 사랑 그 사랑 승리하리 영원까지.
네. 우리 다시 한번 고백하며 나아갑시다. 사랑은 여기 있으니,
사랑은 여기 있으니
예수 내 안에 있네.
예수 내 안에 있네.
아멘.
완전한 그의 사랑 안에 살게 하셨네.
오 위대하신,
오 위대하신 주의 이름 높이리라. 사랑 그 사랑 온 세상을 비추시네. 사랑 그 사랑 승리하리 영원까지.
오 위대하신 영광의 왕, 위대하신 영광의 왕. 우리 같이 고백합시다. 오 위대하신,
위대하신 영광의 왕, 오 위대하신 영광의 왕, 높이리라. 사랑 그 사랑 온 세상을 비추시네. 사랑 그 사랑 승리하리 영원까지.
사랑 그 사랑.
사랑 그 사랑 온 세상을 비추시네. 사랑 그 사랑 승리하리 영원까지.
할렐루야. 이 시간 우리가 함께 기도하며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를 향하신 주님의 그 끝없는 사랑에 우리가 기뻐하며 감사하며 이 시간 같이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삶을 이끌어 가시고 우리의 삶을 계획하시어 주님이 인도하시는 방향 안에 우리가 거하며 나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이 시간 주님께 우리의 마음을 다하여 주님 사랑합니다라고 같이 고백하며 우리 주님의 그 마음에 화답하는 그런 귀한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이 시간 주님의 이름을 세 번 부르고 같이 기도하며 나아갑시다. 주여, 주여, 주여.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이 우리의 삶을 이끌어 가시는